최첨단 산업과 주거, 문화 공간을 조성하는 울산 도심융합특구가 이천이십팔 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 중입니다.
지역 국회의원들의 전방위적인 노력도 컸는데요. 국회 국토교통위 소속 서범수 국회의원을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상임위를 바꾸셔서 후반기에 국회 국토교통위에서 여러 가지 활약을 하셨는데 울산과 관련해서 일단 뭐 가장 큰 성과라고 하는 것들 좀 이야기해 주시죠.
음, 예, 예, 예. 사실은 제가 전반기 행안위에 있다가 이제 국토교통위로 옮긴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그 도시융합특구를 어떻게 하면 울산 쪽으로 지정을 할 수 있겠느냐.
음,
그걸 목표로 해서 제가 갔었습니다.
예.
그래서 다행스럽게 지난 작년이죠. 십이월 십구일 날 네 번 도전 끝에 저희들이 드디어 우리 울주군하고 중구의 테크노밸리 쪽에서 백구십삼만 제곱미터의 그 면적의 도시융합특구를 저희들이 지정을 받았습니다.
음,
음. 그 도시융합특구 지정이 되면 여러 가지 이제 어, 각종 규제도 혜택을 특혜를 받고요. 그다음에 어, 지역 기반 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비용도 저희들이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좀 아쉬운 부분은 사실은 구월 이십일일 날 그 본회의에서 도심융합특구 특별법을 어, 통과, 본회의에서 통과시키기로 했는데 그때 이제 이재명 대표 체포 동의안 가결 때문에 그 본회의가 중단이 돼서 통과를 못 시켰습니다.
음,
이걸 빨리 통과를 시켜서 어, 안정적으로 도심융합특구 개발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번 명절 연휴가 끝나면
예.
음,
국정감사가 시작되잖아요.
예, 시월 십일부터 합니다.
예,
이번 국감에서 다룰 울산 관련 이슈가 있을까요?
예. 음, 무엇보다도 제일 울산 시민들께서 제일 관심이 있는 게 아마 그린벨트, 어, 해제와 관련되는 부분일 겁니다.
예,
그래서 저도 이번 시월 십일 날 특히 국토교통부를 상대로 해서 국감이 있습니다.
네.
그때 이제 우리 이 그린벨트와 관련해서 가능한 국토교통부에서 거리감을 세게 쥐고 할 게 아니고 또 시도에 좀 권한을 좀 이양해 해달라 그런 이야기들을 좀 해볼까 싶습니다.
음,
지금까지도 계속 그렇게 주장을 해왔습니다. 예를 들면 삼십만 제곱미터의 면적을 지금 현재는 시도지사한테 권한을 줬는데 이걸 백만 제곱미터 이상으로 좀 확대를 해두고 그리고 이걸 시도지사가 좀 하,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지금 현재는 그 부분에 시도지사한테 권한을 줬다 하더라도 어, 국토교통부의 승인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런 승인도 없이 이제 시도지사가 좀 그런 권한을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좀 국감에서도 이것을 계속 강조를 하고 어, 관철을 시키도록 저희들이 노력을 할까 싶습니다.
음. 음, 예. 이번 국감 또 하나 중요한 게 있는데 어제 이제 보도를 했습니다.
음, 예.
황당한 좀 생각이 드는데 롯데가 울산역 복합환승센터 건립 계획을 철회하겠다는 입장을 울산시에 밝혔어요.
네, 예. 음.
이 사안 관련해서 좀 어떤 입장이시고 저 국감 증인 신청도 하셨더라고요.
공, 예. 예, 예.
예.
그 롯데가 팔 년 전부터 울산역 복합환승센터 사업을 시작은 했으나 너무나 지지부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롯데라는 대기업을 믿고 특히 또 롯데가 우리 울산하고도 특별한 인연이 있는 기업을 믿고 많은 주민들께서 재산을 투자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주민들의 기대에 에, 맞지 않게 지금 지지부진하고 있다.
음.
그러면 과연 롯데가 그런 사업을 할 의지가 있는지를 정확하게 오늘을 불러서 한번 들어보는 게 맞을 것 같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서로 의논을 해가면서 필요한 부분은 좀 보완을 해서 갈 것인지 아니면 정말로 우리가 롯데 끌려다닐 게 아니고 우리 나름대로의 특단의 대책을 세워서 새롭게 다시 해봐야 될 건지를 한번 판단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그 외에 시급한 울산 현안이 있을까요?
음. 예, 예. 울산 현안 많죠. 많은데 특히 이제 최근에 우리 정치권하고 울산시에서 열심히 노력을 해서 이 차 전지 특구 어, 첨단 단지를 지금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게 빨리 정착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노력을 해야 될 거고요. 음. 그리고 울산공항 활성화를 위해서 어떻게 좀 노력을 해야 되겠다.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시간대에 비행기가 없는 게 사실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시민들이 많이 불편해하시고 또 도시 경쟁력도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국감에 이런 부분에 대한 원인도 한번 분석을 해보고 활성화를 위한 대책을 촉구를 하겠습니다.
예, 현안들은 참 많군요. 예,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예.
아, 시민들께 좀 인사 말씀 하신다면요.
예.
예.
지난 여름은 유난히 더웠습니다. 더웠지만 그 무더위를 잘 이겨낸 덕택에 또 수확도 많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가족과 함께, 친지와 함께 항상 정을 따뜻하게 나누는 즐거운 추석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의원님 명절 잘 보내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서범수 의원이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